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Hello. I cut my hair. 진짜 오랜만에 머리 자른 기념으로 메이크업도 돼 있는 겸 라이브를 켰습니다. 오늘 뭐좀 짧게 하고 갈게요. 그냥. 내 머리 상태를 궁금해 하실까봐 생각했어요. 머리를 하루 종일 먹고 있었어가지고, 지금. 사실 머리가. 뒷머리를 그냥 밀어버렸습니다. 오늘 사실 VMA를 나간다고 했을 때 사실 상을 받을 거라고는 정말 생각도 못 했었는데 사실 상은 정말 기대도 안 했고요 그냥 나가는 거에 의미를 두자라고 해서 이번 VMA에 참석하게 되었는데 상을 받았더라고 받더라고요 저희가. 너무 놀랬습니다 너무 놀랬고 너무 감사했어요. 그게 우리 스테이가 투표해줘서 한 거라고 탄 거라고 스테이가 만, 또 만들어준 상이라고 들어서 또 너무 너무 감사했고 네 그렇죠 상 받을 줄 몰랐어요 저도 너무 너무 감사했어요. 진짜 너무 너무 고마워요. 말이 안 되잖아요. <laughs> 제가 그렇게 큰 시상식에서 이런 상을 받는다는 게... 또 이렇게 좋은 추억 하나 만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 스테이. 아, 이번 시상식 정말... 아, 진짜 간만에... 어 간만에 좀 떨었던 것 같아. 네, 간만에 좀 떨었고, 간만에 좀 긴장됐습니다. 네. VMA 때부터 뭔가, 어쨌든 또, 내 인생에 또, VMA를 나간다는 것 자체에 또 굉장히 큰 의미를 부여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또 뭔가 파격적으로 뭔가 또 변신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뒷머리를 밀어버리자고 하 뒷머리를 밀고 머리를 높게 묶어서 좀 새로운 느낌을 좀 줘보자고 하 했는데 스테이가 많이 좋아해져서 감사했습니다. 제가 좀 졸린 게 아닌데요. 아무래도 지금 눈화장이 좀좀 굉장히 진하게 돼 있어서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졸리지 않고 아직 샤워도 안 했고 샤워도 해야 됩니다. 신기하지 않나요? 여기 이렇게 다민 거야 표을 오늘 진짜 시상식에 진짜 진짜 분들을 뵐수 있을까? 라고 생각도 못했던 아티스트 분들을 보니까 그것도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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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신기했고, 예, 네. 영광이었습니다. 진짜 정말 영광이었고, 재미있었습니다. 좀 많이 떨긴 했는데, 그래도 이렇게 스테이가 상까지 주시고 고마워요. 절대 잊지 못할 거예요. 진짜, 나 진짜 간만에 떨었다니까? 저 웬만해선 안 떨거든요? 와. 진짜 엄청 떨렸다, 엄청 떨렸어. 뭐 입이 바짝바짝 바짝 마르더라고. 가만히 있 떨리니까 재밌더라고요. 이 무대라는 게참 스펙타클해요 그죠? 오늘 베르사치 의상들도 너무 예뻤고 오늘 좋았던 하루였습니다 괜찮은 하루 머리가 되게 짧은 것처럼 보이네, 이렇게 하니까. 근데 나 근데 얘 머리 지금 이렇게 말려있어서 그렇지. 자고 일어나면, 아니 자고 일어나면, 샤워하고 나면 좀, 머리 길어요, 저. 뭐. 아주 머리 길어요. 세팅하기 전까지는 티도 안 났어, 사실. 머리 올리기 전에 아무튼 너무 재밌었고. 다시 한번또 이렇게 좋은 시간 만들어준 리스테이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네. 진짜 잠깐 킨 거예요. 갈 거야 샤워하고 잘 거예요 얘 진짜 긴장이 풀리니까 아무것도 못 하겠어 진짜로 진짜 아무것도 못해 샤워하고 나서 정신 좀 깨있으면 햄버거 먹으려고요 배고파요 한테 이런 소중한 시간 만들어준 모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을 또 원동력으로 삼아서 앞으로도 멋있게 무대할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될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Thank you and love you stay. 저는 이만 그럼 샤워를 갈게요. bye 안녕.